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역한 15사단 본부군무대 군악대 소속 병장 김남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전역을 했는데 솔직히 저희가 지금 가장 짧은 또 군복무를 하고 있잖아요, 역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짧은 군복무 하고 또 여건도 많이 좋아졌고, 근데 이제 가서 이제 뒤늦은 나이에 가서 솔직히 괴롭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이제 저희가 활동할 동안에 많은 분들이 저희 대신 나라를 지켜주시고 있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아버지랑 이제 친구들이랑 굉장히 친해졌습니다. 군대를 진작에 갔다 오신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군필자 분들과 주변의 군필자 분들과 더욱 또 친해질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쌍용 특임대 병장 김태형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충성! 저는 군대 오고 난 후 몸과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잡는 그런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아미들에게 달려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군대를 기다려주신 아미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정말 진심으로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정말 멋있는 그런 사람으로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둘, 셋,
충성!